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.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과 같이 주신 귀한 날인 줄로 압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하루도 보람되고 또 주와 함께 동행하는 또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하루하루의 삶이 모여 우리의 인생이 된다는 것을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주어진 환경과 여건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도록 노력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또 건강 유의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시며 올 겨울도 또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고 새로운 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벌써 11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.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올 한 해 지난 시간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들 잘 감당했었는지, 하지 못했던 것은 없는지, 올 한 해 이렇게 마무리해도 되는 것인지, 또 내년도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우리 마음속으로 기도하며 묵상하며 또 계획하며 반성하며 또 하나님 앞에 남은 한 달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은 사람들과 어울려 망년회다 하면서 먹고 마시며 이 한 해를 보내겠지만 우리는 조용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올 한 해 동안 부족했던 우리의 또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또 새해에 대한 새로운 다짐을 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. 남은 날들을 세어보라 하셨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남은 날들 동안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게 하여 주옵시고, 특별히 우리 교회가 이제 내년에 120주년을 맞이하는데 한 해 동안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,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또 중심을 잡아가야 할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, 우리 온 교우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은 여전히 난리와 난리 소문으로 전쟁의 소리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. 하나님, 전쟁이 어서 속히 그치게 하여 주옵시고 전 세계에 다시 평화가 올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, 하나님 모든 또 사람들이 서로 왕래할 수 있는, 서로 환영하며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전 세계의 또 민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신 주의 명령을 따라 우리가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지만 또 동시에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전도와 선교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 아버지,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의 사랑을 전할 뿐만 아니라 또 세계를 가슴에 품고 가든지 보내든지 그 선교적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의 다음 세대들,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이 복음이 우리 당대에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, 우리 자녀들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고 몸부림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 시절에 하나님 아버지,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교회에 머물 수 있을지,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지, 예수님의 보혈 가운데 나아갈 수 있을지 고민하고 기도하고 몸부림치며 우리 교회에 주신 허락하신 우리 귀한 자녀들 그렇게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우리 모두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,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또 주신 하루 또 의미 있게 보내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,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을 가슴에 새기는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